당근과
캐롯!
세계 여행 가면 유적지도 있고
예술품도 있고
랜드마크 있고 가면
세계 여행 와! 당근 당근!
캐롯 캐롯!
뭐 하면서 놀아볼까?
세계 여행 가면!
와! 랜드마크 퍼즐을 통해 미국을 상징하는 역사와 문화를 알기 쉽게 배워볼게요.
좋아! 랜드마크의 힌트는 당근 스피커가 들려줄 거야.
당근 스피커야, 나와줘!
나와줘!
우와! 친구들과 함께 세계 여행을 떠날 당근 스피커야, 반가워.
반가워.
어떤 랜드마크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 그럼 어떤 친구들이 왔는지 이야기를 나눠볼까? 친구, 안녕! 세계 여행 가면 게임 잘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우와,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우와, 좋아요. 큰 소리로 화이팅! 크게 외쳐주세요.
화이팅!
우와, 화이팅! 큰 소리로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세계 여행 가면 게임 잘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큰 소리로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좋아요.
우와, 화이팅!
자, 그럼 이제 당근 스피커가 랜드마크의 정체를 들려줄 거예요. 목소리를 잘 듣고 랜드마크의 짝을 찾아주세요. 알겠죠? 자, 그럼 모두 준비됐으면
당근 스피커야, 렛츠 플레이!
Statue of Liberty.
오! 당근 스피커가 들려준 랜드마크의 짝을 찾아주세요.
자, 친구들 출발!
출발!
과연 잘 찾을 수 있을지.
오!
우와.
저쪽으로 가서 한번 짝꿍을 찾아보자.
음, 우와.
우와, 맞아, 맞아, 거기야. <laughs> 그럼 친구들이 랜드마크의 짝을 잘 맞췄는지 한번 확인해볼까? 오? 오? 우와! 친구들이 모두 짝을 잘 맞췄네. 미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자유의 여신상. 자유의 여신상은 천팔백팔십육 년 미국의 독립 백 주년을 기념해 프랑스가 선물한 것으로 오른손에는 자유를 비추는 횃불을, 왼손에는 미국의 독립선언서를 들고 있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 <laughs> 자, 그럼 이제 다음 랜드마크를 만나볼까?
미국에는 또 어떤 랜드마크들이 있을까요? 자, 모두 준비됐으면
당근 스피커야, 렛츠 플레이!
플레이!
White House.
오! 랜드마크 퍼즐의 짝을 찾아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출발!
출발, 출발!
후후! 출발, 출발! 우리 리우 친구도
그렇지. 자, 우리 짝꿍을 찾으러 가봅시다.
출발! 과연 잘 맞을까요?
그렇지. 하나, 둘, 셋. 우와, 대단한데? 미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백악관. 백악관은 미국 대통령이 임기 동안 공식적인 업무를 하고 실제로 생활을 하는 곳으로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디씨에 위치해 있어요.
우와, <laughs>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이제 다음 랜드마크를 만나볼까?
랜드마크 퍼즐의 짝을 찾아줄 친구들 얼른 만나볼게요. 친구 안녕.
안녕.
지연 친구, 오늘 세계여행 가면 게임 잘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큰 소리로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우와, 좋아요.
우와!
화이팅!
좋아요.
후후!
화이팅. 큰 소리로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우와, 화이팅.
우와! <laughs>
예리 친구도 오늘 게임 잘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대린 친구도 오늘 게임 잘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세계여행 가면 게임 잘할 수 있어요?
네.
그럼 큰 소리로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와, 진짜 화이팅 넘치네요.
우와!
미국을 상징하는 랜드마크 퍼즐! 이번엔 어떤 퍼즐일까요? 모두 준비됐나요?
우와, 좋아요. 당근 스피커야, 렛츠 플레이!
플레이!
Empire State Building.
당근 스피커가 방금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당근 스피커가 들려준 랜드마크의 짝을 찾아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출발!
출발! 출발!
당근 스피커가 뭐라고 했을까?
하나씩, 하나씩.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우와, 내가 들고 온 거랑 맞는 건 어디 있을까?
이게 우리 퍼즐 맞추기 게임 할 거야.
우와, <laughs>
캐롯이 도와줄게요. 우와! 우와, 좋아요. 자, 그럼 친구들이 맞춘 퍼즐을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모두 잘했어요.
우와,
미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에요. 높이가 사백사십삼 미터.
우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뉴욕의 도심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풍경으로 영화 킹콩을 비롯해서 수많은 영화에 등장하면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관광 명소 중 하나입니다.
우와, <laughs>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자, 이제 다음 랜드마크를 만나볼까?
당근 스피커야.
Let's play!
Golden Gate Bridge.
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출발!
출발! 그렇지.
자, 잡았으면 이쪽으로 와서 짝을 맞춰주세요. 과연 나랑 맞는 짝은 어디 있을까?
오, 모두 잘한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번에도 친구들이 랜드마크의 짝을 잘 찾았는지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와!
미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금문교는 샌프란시스코의 골든게이트 해협을 가로지르는 현수교예요. 이 다리는 아름다운 주홍빛 색깔을 띠고 있는데 일출이나 일몰 때 빛을 받아 황금빛으로 빛나기 때문에 금문교라는 이름이 지어졌답니다.
우와!
친구들, 오늘은 어느 나라의 랜드마크를 만나봤죠?
맞아!
그럼 미국은 영어로?
United States of America! 우와!
대단하다! 미국은 아주 넓은 땅만큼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은 나라죠. 미국을 상징하는 랜드마크들 잊지 말고 꼭 기억해요.
우와! 당근, 당근!
캐롯, 캐롯과 함께한 놀이활동, 세계여행 가면!
우리 다음에 또 여행 떠나요.
안녕! 안녕, 안녕!
Let's travel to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Let's travel to United States of America. Let's travel to United States of America. Let's travel to United States of America.
Which flight are you checking in for?
Which flight are you checking in for? Which flight are you checking in for?
Which flight are you checking in for?
I'd like to check in for my flight to the U S.
I'd like to check in for my flight to the U S.
I'd like to check in for my flight to the U S.
I'd like to check in for my flight to the U S.
Where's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Where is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Where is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Where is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is on the right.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is on the right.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is on the right.
The departure gate for flight to the U S is on the right.